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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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재환 공부법. 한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 안개과목등을 쉽고 재밌게 만난 순간, 공부는 친구가 앞니다 16885954. mackerel 고등어 mackerel 메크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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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어 등도 메크론고 배도 메크론 고등어 바로 외워지죠. mackerel 고등어 mackerel 고등어 grilled mackerel 고등어 구이 grilled mackerel 고등어 구이 grilled mackerel 고등어 구이 이 spanish mackerel 삼치 스페니시 메크로 이렇게 발음했죠? 스페인 고등어죠. 스페인 고등어가 삼치입니다. 스페니시 메크로 삼치 스페니시 메크로 삼치 그릴드 스페니시 메크로 삼치 구이 그릴드 스페니시 메크로 삼치 구이 그릴드 스페니시 메크로 삼치 구이 삼 풀루션 외염 pollution, 이렇게 발음했죠. pollution. 펄로 선명히 오염되어 감. 개펄로 선명히 오염되어 감. 육지에서부터요. pollution, 오염. pollution, 오염. 4 lubricant, 윤활류. lubricant, 이렇게 발음했죠. rubri, rubri, 유블리, 유블리를 컨트롤하여 윤활류 구입. 윤활류를 구입한다. 루브리컨 그러니까 루브리컨 루브리켄 유블리를 루브리가 유블리 유블리를 컨트롤하여 윤활유를 구입한다. 루브리켄 윤활유 루브리켄 윤활유 오 a m 미 참깨 a 서미 향이 새서미 미친듯이 먹는 참깨 a 서미 쎄서미친듯이 먹는 참깨. sesame 참깨 sesame 참깨 sesame oil 참기름 sesame oil 참기름 sesame oil 참기름 6. perilla 들깨 버릴라 이렇게 발음했죠? 들깨가 잘 상합니다. 상해서 버릴라, 아까운 들깨를 버릴라, 잘 보관해라 상에서 바릴라 아까운 들깨를 바릴라, Perilla. 들깨, 바릴라 들깨, 바릴라 씨드 오일, 들기름, 바릴라 씨드 오일, 들기름, 바릴라 씨드 오일, 들기름. 칠, Purchase. 구입, 매입하다, 구입, 매입, 펼쳐스펼쳐스 물건을 펼쳐서 잘본 다음에 구입한다. 자, 물건이 몽땅몽땅 돼 있기 때문에 그걸 펼쳐보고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구입한다. 이런 뜻이죠. 물건을 펼쳐서 구입한다. 펼쳐서, 펼쳐서 되죠. purchase 구입, 매입하다. 구입, 매입 purchase 구입, 매입하다. 구입, 매입 팔 rupture 인체장기 수도관의 파열 rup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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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 힘이 넘쳐 파열된다. 힘줄이 파열된다. rupture rupture 힘이 넘쳐 파열된다. 연동 됩니다 rupture 인체 장기 수도관의 파열. rupture 인체 장기 수도관의 파열. 9 interfere 방해하다 간섭하다. interfere 인터피어 인터뷰를 인터뷰 e r f e r e 섭한다 e r f 지죠 e 해0다 s i n t e r i e n e 방해하다, 간섭하다. i 다 n t 하다 i e n e 방해하다, 간섭하다. i g Assign. Assign. 하다 배정하다. Assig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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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 하다 어서사인 하면 할당한다 배정한다 이런 뜻이죠. 어서사인의 assign assign 부여하다 할당하다 배정하다 assign 부여하다 할당하다 배정하다 명사인 ment가 붙으면 명사인이 되죠. assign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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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죠. assignment 할당 부여 과제 숙제 assignment 할당 부여 과제 숙제 assignment 할당 부여 과제 숙제